말씀 주실 때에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 옆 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시다. 건강하시게요. 예, 가을 장마가 왔다고 해서 비가 많이 올까 봐서 걱정을 했습니다만 유익한 비를 뿌리고 쉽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올 가을에는 큰 태풍만 없으면 올 농사가 아주 좋은 결실을 얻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세계 곳곳에서 재난의 소식이 들려옵니다만 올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큰 어려움이 없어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계절의 변화가 왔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느낌이 있습니다. 한낮으로는 뜨거운 햇볕이 익어가는 곡식을 위해서 아주 좋은 환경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농사짓는 여러분 모두가 다 마음으로 깊이 감사할 줄로 믿습니다. 러시아 작가 톨스토이의 작품 중에 인간에게 땅이 얼마나 필요할까라는 제목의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땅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여러분 얼마나 가지고 계시죠? 예. 한 소작농이 있었습니다. 땅을 빌려 농사를 지어도 먹고 살기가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땅을 장만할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 그에게 어느 날 마귀가 나타나서 제안을 했습니다. 내가 하루 동안 밟은 경계 안에 있는 모든 땅을 주겠다. 하지만 해지기 전까지 돌아오지 않으면 무효다 했습니다. 농부는 밟는 땅마다 땅을 주겠다고 하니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가 뜨자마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이라도 큰 땅을 얻으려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시간을 아끼려고 점심도 먹지 않고 달렸습니다. 할 수 있는 한 크게 원을 돌아서 큰 땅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오고자 죽을 힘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출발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힘들어서 가쁜 숨을 몰아쉬다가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에게 돌아간 땅은 그가 묻힌 두 평도 안 되는 무덤이었습니다. 인간에겐 땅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예. 여러분, 이 소설에서 땅은 인간의 욕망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삶에 소유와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소유에 대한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소유에 대한 욕망에 붙잡혀 있는 동안에는 결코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을을 상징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단풍도 있죠? 예. 여러 가지 가을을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가을을 상징하는 것 중에 두 가지 서로 대조되는 것이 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황금 들판입니다. 두 번째는 맑고 드높은 푸른 하늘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두 가지 가을의 상징이 왜 대조가 될까 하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들판에 가득한 곡식은, 황금 벌판은 우리의 욕망을 상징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벼가 익어가기 시작하고 있죠? 조금 있으면 아주 누렇게 익어갈 것입니다. 이렇게 누렇게 익은 드넓은 황금 들판은 우리의 육신을 위한 우리의 욕망을 상징하는 표현으로 제가 보았습니다. 가을 하늘은 유난히 높고 푸릅니다. 이렇게 무한히 높고 푸른 가을 하늘은 비어있는 것을 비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의 황금 들판과 가을의 푸른 하늘은 우리의 욕망과 그것을 통제하는 비움을 상징하는 것으로 제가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 통해서 우리에게 평안한 삶을 가르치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제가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말씀은 제게 좌우명과 같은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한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삶에서 평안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삽시다. 여러분, 첫 번째 말씀으로 읽겠습니다. 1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 믿음을 가진 분들입니다. 믿음으로 평생을 살아오셨습니다. 대부분 여러 성도님들께서는 믿음을 어떤 큰 일을 이루는 도구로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큰 일을 해야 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도 믿음으로써 큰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시편 81편 10절에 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내가 믿음을 크게 가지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따라서, 믿음을 따라서 크게 역사를 하해 주실 것이다. 그런 뜻으로 읽히게 됩니다. 마태복음 9장 23절에서 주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확신을 갖고 삶을 살아갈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삶에 못 이룰 것이 없는 담대한 능력의 소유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들이 우리의 세상적인 욕망을 부추기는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믿는 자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는 이 말씀이 내가 무슨 큰 욕망, 야망을 꿈꿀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단순히 이루어 주신다, 그런 피동적인 말씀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욕망을 추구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기 위한 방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 욕망을 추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가는 도구로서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제가 아주 좋아하는데요.
이 말씀이 특별히 우리가 자연의 사계절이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따지면요, 이 말씀은 가을에 아주 어울리는 말씀으로 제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을이 되면요, 하늘이 얼마나 높고 맑고 푸른지 모릅니다. 그래서 때로 하늘을 보면서 떼낀 제 마음을 부끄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푸른 가을 하늘을 보면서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제 눈이 오만하지 않고 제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스스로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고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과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분간하고 살아가려는 사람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분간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뜻이 되겠습니다. 마음과 눈을 높은 데 두지 않고 이루지 못할 일에 대해서 애달아하지 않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가을에 드리는 성숙한 신앙인들의 기도인 것입니다. 미국의 기독교 심리학자인 헨리 클라우드와 존 타우센드라는 사람이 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결정적인 열쇠가 경계선 긋기다 했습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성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금을 긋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계선을 긋고 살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뭘 소유하고 있지만 모든 것을 다 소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다. 모든 걸 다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살지만 모든 일을 다 하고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 내게 하는 부탁에 대해서, 그리고 내 욕구에 대해서 어느 것은 거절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내 욕망의 어느 부분은 내가 선을 그어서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의 부탁을 다 들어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이것은 안 된다고 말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여러분, 내가 하는 모든 시도가 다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이것은 안 해야 된다고 금을 그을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의 인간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지만 우리는 결코 하나님처럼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자신의 경계선 긋기를 하지 못하고 산다면 그는 결국 허풍쟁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허풍이 많은 사람, 허세 부리는 사람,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 안에서 자신의 한계를 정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자기 내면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행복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느끼고 그것을 결정해서 그 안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누구나 자신의 한계를 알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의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다윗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윗왕이 나라를 통일했습니다. 정치적인 안정을 이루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가 하고 싶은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드리기를 원했습니다. 자기는 좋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을 모시는 집이 초라하게 보여서 하나님 앞에 좋은 성전을 지어드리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 다윗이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짓는 일은 다윗의 몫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너는 전쟁을 많이 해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내가 지으려는 성전은 네 몫이 아니라 네 아들 솔로몬이 지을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의 이 거절을 마음을 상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합니다. 하나님, 알겠습니다. 제 몫은 여기까지군요 하면서 다윗은 성전을 짓는 대신에 성전 지을 물자를 열심히 준비해 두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시니 경계선을 그은 것입니다. 그래, 내 몫은 여기까지야 하고 자신의 한계를 지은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한계를 알고 수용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경계선을 긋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욕망은 적절히 그은 경계선으로 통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루지 못할 욕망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성취로도 기뻐하며 살아갈 줄을 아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작은 성취를 통해서 자신을 기뻐하고 행복하고 만족하고 살아가는 것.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 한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어진 것에 만족하여 기뻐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평안을 누립시다. 여러분 성경 2절을 한 번 더 읽으시겠습니다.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평안에 대해서, 평안을 관련해서 아주 좋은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두 가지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젖 먹은 아이의 평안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젖을 먹고 배가 불러서 평안히 잠을 자죠. 여러분 세상에 행복한 모습, 가장 평안한 모습을 찾으라면 아이의 모습일 겁니다. 젖 먹고 배불러서 평안히 잠을 자는 엄마 품에 있는 그 아이의 모습, 여러분 그것처럼 평안이 따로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아이의 평안이 깨어질 때가 옵니다. 배가 고파지면 아이는 또다시 자지러지게 젖달라고 울게 됩니다. 이것이 젖 먹은 아이의 평안입니다. 엄마 젖이 주어져야 돼요. 그리고 먹고 평안하지만 또 배고파서 또 달라고 해야 돼요. 이것이 젖 먹은 아이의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젖된 아이의 평안을 말합니다. 아이가 성장하면 젖을 뗍니다. 이제 스스로 자신의 손으로 밥을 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마 젖이 옆에 있어도 결코 더 이상 아이는 보채지를 않습니다. 엄마 젖이 옆에 있어도 아이는 밥 달라고 울지 않아요. 왜? 자기 스스로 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젖된 아이의 평안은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들이 누리는 평안을 젖 먹은 아이의 평안이 아니라 젖된 아이의 평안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을 누리려면 우리의 욕망을 적절히 통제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 그런 성숙함이 있어야 우리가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늘 기도를 드립니다. 울면서 간구를 합니다. 물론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문제를 다 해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입어서 세상을 살아가죠. 그러나 언제까지 그렇게만 할 것입니까? 우리가 스스로 성숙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때도 뭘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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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성숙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야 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 1장 7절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그 다음에 9절 말씀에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도다 하였습니다. 바다를 채우지 못하는 강물처럼 인간의 욕망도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강물이 아무리 흘러도 바다를 채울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욕망도 끝이 없어서 그 마음이 가득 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습니다. 절제하기 어려운, 절제할 수 없는 인간의 욕망을 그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의 평안이, 삶의 평안이 깨어지는 이유를 욕망, 욕심 때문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족을 얻기 위해서 수고하지만 얻은 결과에 만족하지 못하여 그래서 인간은 행복하지 못하고 평안하지 못하고 결국 자기 나름대로 자기 시련 가운데서 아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바다는 메워도 사람의 욕심은 못 메운다 했습니다. 바다는 메울 수가 있대요. 근데 사람의 욕심은 바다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채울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욕심이란 한강의 돌 던지기입니다. 그래서 한강 투석이라 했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강에 돌을 던져서 어떻게 그걸 채울 것입니까? 그래서 욕심을 채워서는 결코 평안이 오지 않다는 것입니다. 평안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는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않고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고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였다 합니다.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생각이 오만하지 않고 그랬더니 저때 나이에 평안이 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리고자 하는 이 평안은 무엇을 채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비우고 낮출 때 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물이 항상 낮은 데로 흘러갑니다. 그랬듯이 자신을 항상 낮은 데 위치하는 사람에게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은 데 위치할 때, 여러분 높은 사람들 얼마나 많이 흔들립니까? 높아서는 결코 평안하지 못합니다. 성숙한 성도들이 누리는 영혼의 평안이 그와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하십니까? 자신에게 맞추어 살아가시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나에게 만족하지 못합니까? 자기 결핍에 시달려요. 내게 부족하다고, 내게 이것이 더 있으면 싶다고. 항상 이 자기 결핍에 시달리는 사람에게는, 만족이 없는 사람에게는 평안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기를 쓸 때도요, 넘치게 쓰면 과부하가 걸립니다. 뜨거워져서 열이 나죠. 결국 계속 쓰면 화재가 나게 됩니다. 여러분, 자동차도요, 적당히 달려야지. 너무 세게 달리면 열이 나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생각도 지나치면 과부하가 걸려요. 많은 생각으로 자기를 괴롭게 하면 결국 과부하가 걸려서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말하는 건 좋지만요, 말도 지나치게 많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가 할 말인가 하지 않을 말인가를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것이 좋지만요, 분에 넘치게 많은 생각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과부하가 걸리면요, 자기 자신이 힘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계선을 그을 줄 알기 바랍니다. 경계선을 긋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경계선을 긋지 않으면 내 평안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할 수 있는 말과 해서는 안 될 말, 할 수 있는 생각과 해서는 안 될 생각 사이에 경계선을 그어서 사시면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감과 평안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선을 넘어가 보십시오. 그 순간부터 여러분에게 평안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결코 만족이 없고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어지지 않은 것을 너무 얻으려고 애달하지 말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평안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스스로 자신을 통제하고 그리고 경계선을 긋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숙한 신앙이고 성숙한 기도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가을에 맑고 드높고 푸른 하늘과 황금 들판 안에서 성숙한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께.